각 나라가 건국되고 나서 민족의 정기를 회복하기 위해서 해야 될 두 가지 과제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친일파 청산을 하는 게 첫 번째 과제가 되겠고, 두 번째 과제 같은 경우에는 어, 기득권을 교체해야 나라 건국한 의미가 있죠. 그래서 기득권을 교체하기 위해서 이때 당시 가장 가치 있는 재산은 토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토지 개혁이 이루어져야 나라가 바뀌었다고 할 수 있죠. 일단 친일파 청산 관련해 가지고 먼저 북한부터 얘기를 하자면, 북한 같은 경우에는 우리 민족을 배반한 반민족 행위자들, 즉 친일파들을 완벽하게 청산하는 데 성공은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친일파뿐만 아니라 이때 이제 깡패 집단도 처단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평안도를 중심으로 활동했던 그 깡패 집단인 서북청년단이 그 사삼 사건 때 남조선 땅에 내려와서 이승만 정부를 도와서 제주도 도민들 학살하는 데 일조를 한 거예요. 자, 어찌됐든 뭐 남한 같은 경우에는 친일파 청산에 굉장히 소극적이었다. 왜 그러냐면 남한의 기득권 애들이 이제 친일파 애들하고 연루되어 있었기 때문이었는데, 일단 남한은 어쨌든 민족 정기 회복하기 위해서 반민족 행위자들을 처단을 해야지. 그래서 사십팔 년에 반민족 행위 처벌법이라고 하는 법을 만들어요. 그럼 이 법에 입각해서 반민족 행위자들을 처단할 수 있는 법정이 열려야겠지. 이렇게 해서 반민족 행위 특별조사위원회, 줄여서 반민특위가 열리게 되었다. 뭐 반민특위라든지 반민족행위 처벌법이라든지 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등장을 한 겁니다. 근데 등장하자마자 바로 이제 기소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요때 이제 등장을 했으면 보통 상식적으로 다음해인 사십구 년부터 이제 기소가 진행되는 거야. 그래서 사십구 년 일월부터 어 뭐 각 이제 뭐 동네 뭐 나무 같은 거 있잖아. 거기에 투서함 같은 게 설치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마을에서 반민족 행위자들이 있으면 이제 투서를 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십구 년 일월부터 기소를 시작하게 되는데, 어 결과물로는 이제 반민족 행위자들 이백이십일 명 정도가 기소가 되게 됩니다. 뭐 여기는 뭐 이광수, 최남선, 그 다음에 뭐 김현수 등 뭐 이런 거물급 친일파들도 있었고요. 근데 실제 실형 선고받은 거는 열두 명밖에 안 되고, 어 대부분 이제 증거 불충분으로 불기소 처분되거나 뭐 이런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근데 일단은 뭐 실형 선고받은 이 열두 명도 나중에 집행유예로 풀려나거나 아니면 뭐 사면 받거나 뭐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친일파 청산 영 퍼센트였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는 친일파 청산 제대로 못한 이유 뭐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일단 첫 번째, 국회 프락치 사건에 이승만 정권이 조작을 해요. 프락치라고 하는 거는 간첩을 말해. 그래서 평화통일을 주장하는 국회의원 열세 명이 알고 보니 김일성의 사주를 받고 우리나라를 공산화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파견된 간첩 프락치더라 해서 열세 명을 형무소에 수감시키는데, 이때 감옥에 들어간 열세 명이 다 이제 반민특위 법정하고 관련이 있는 국회의원들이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이 국회의원 열 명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반민특위가 뭐 위원장 김상돈, 그다음 김상덕, 이제 부위원장 김상돈 씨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서 이제 국회의원들을 형무소에 깜빵에다 넣으니까 무서워서 반민족 행위자들 처벌을 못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반민특위 습격 사건이에요.
그래서 친일행위란 경찰들이 판례가 남아 안 돼. 경찰이 이제 재판을 받아서 판례가 남아버리게 되면 애네들 다 친일에 이제 근간을 두는 애들인데 다 졸조상 나는 거야. 그래서 반민특위 사무실을 경찰이 습격한 사건을 반민특위 습격 사건이라 그래. 둘 다 사십구 년이고요. 그럼 이제 반민특위 습격 사건은 행정부 산하의 경찰 조직이 일으킨 거라 이승만 대통령이 입장을 표방해야 돼. 그래서 다음날 담화문에 이런 담화문을 내요. 좌익 선동 분자들, 즉 빨갱이 사회주의자들이 남조선 땅을 유린하고 있는 가운데에서 친일 행위를 했다는 이유만으로 이 경찰들을 형무소에 수감시키는 거는 치안상 옳지 않은 행동이다라는 식으로 오히려 경찰들의 반민특위 사무실 습격 사건을 옹호해주는 발언해요. 그리고 이제 공소시효도 축소를 하게 되는데, 이 공소시효라고 하는 거는 기소를 할 수 있는 시-, 어, 효력 기간을 말해. 공소시효. 원래 이제 오십 년까지였는데 사십구 년으로 축소해요. 안 그래도 사십구 년에 진행된 이 반민특위 법정은 어 이제 사십구 년까지 끝내지 않으면 그 이후에 뭐 친일행위를 했다라는 걸 알아도 기소를 못 하는 거야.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영 퍼센트. 자, 토지개혁 얘기할게. 북한 같은 경우에는 토지개혁을 건국 이전에 했어요. 그래서 이제 토지개혁이 토지개혁이야. 그래서 경자유전의 원칙이라고 해서 농사짓는 농민이 땅을 소유해야 된다라는 그런 원칙이에요. 그래서 토지개혁을 사십육 년에 했는데, 어, 일단 이 토지개혁 업적이 다시 말하지만은 북조선 정부가 만들어지기 전에 했어. 그래서, 어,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라고 하는 건국준비단체가 있었어요. 북조선에. 이, 아, 임시인민위원회. 임시를 또 빼먹었네. 임시. 이게 사십육 년에 만들어진 조직인데 이 단체의 업적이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정부의 업적은 아니야. 그래서 원칙은 이거야. 어, 여기 사회주의 국가지 무상 몰수, 어, 대가 없이 지주들의 땅을 몰수하고 이걸 대가 없이 인민들에게, 어, 분배해주겠다. 무상 분배. 자, 개혁의 대상은 오 정보 이상의 토지를 갖고 있는 지주들이 개혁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상 갖고 있는 지주들은 땅을 무상 몰수당하고 무상 분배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더. 무상 분배, 공짜로 분배는 해주는데 이 땅은 당연히 이 땅을 바탕으로 이제 대출을 받으면 돼. 저당 안 돼요. 그래서 저당 안 되고, 그리고 이제 국가가 먹고 살으라고 농사지을 땅을 줄게 줬는데 이걸 또 팔아? 그러면 안 되지. 그래서 저당과 매매가 금지된 땅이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제한된 땅이었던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남한의 토지개혁 얘기할게요. 남한은 일단 뭐 토지개혁에 소극적이었죠, 당연히. 자, 그래서 얘네들은 농지개혁법이라고 하는 이름도 괴랄한 이런 법안을 만들어. 어, 사십구 년에 통과가 됐는데요. 사십구 년에 통과가 됐으면 뭐 반민족행위처벌법이나 농지개혁법은 일 대 국회의 업적으로 봐야 돼. 왜냐면 일 대 국회는 임기가 이 년이야, 특수하게. 근데 사십팔 년에 등장해서 오십 년까지가 일 대 국회니까 사십구 년과 사십팔 년은 이제 일 대 국회 업적으로 봐야 돼요. 법이니까 당연히 입법부의 업적으로 쳐야죠. 행정부가 아니라.
자, 아무튼 간에 뭐 농지개혁법 통과되는데, 자, 원칙은 이거야. 유상 매입. 여기는 자본주의 국가라 개혁을 해도 사유재산을 인정하는 쪽이기 때문에 그 그만큼 대가를 줘야 돼. 국가가 유상 매입하고 지주들의 땅을 이거를 국민들에게 돈을 받고 분배를 하겠대. 유상 분배 원칙입니다. 기준은 뭐냐면 삼만 제곱미터, 그냥 대략 이제 삼 정보 이상의 토지만 개혁의 대상이었다. 자, 근데 국가가 이때 당시 건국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돈이 있을까? 없단 말이야. 그러면 국가는 매입자금을 어떻게 마련하냐? 땅값을 낮게 후드려 쳐요. 이 지주가 갖고 있는 삼 정부 이상의 토지를 뭐 여러 개 뭐 감안하지 않고 이 땅에서 나오는 연평균 생산량의 일 점 오 배가 이 지역의 땅값이래. 이런 식으로 후드려 친단 말이야. 자, 이렇게 해서 땅값 싸게 이제 어 해서 매입을 하는 거야. 그럼 이 매입 자금 일시 상환할 수 있는 국가가 능력이 있냐? 그것도 없어. 그래서 국가가 지주한테 오 년 동안 천천히 매입 자금 줄게. 오 년 상환 형식으로 가져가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싼 어, 땅을 어, 이제 매입한 땅을 국민들에게 돈 받고 판매하는 거죠. 그럼 국민들은 이거 갚을 능력이 있어? 없지. 그래서 오 년 동안 천천히 갚아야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국민들한테 오 년간의 상환금을 받고 이거를 이제 지주들한테 매입 자금으로 지급을 하는 거죠. 자, 뭐 거의 창조경제죠. 정부는 돈 한 푼 안 들이고 요렇게 해서 이제 농지개혁을 하게 된 거예요. 자, 결과 얘기할게. 이승만 정부는 이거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한단 말이야. 일제강점기 때 대부분의 농민들의 땅을 뺏어서 일부러 가난한 상태로 만들었죠. 이유가 이렇게 해야 다스리기가 쉬우니까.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지주소작제라 그래. 그래서 일제강점기 시대 때 만들어졌던 이 지주소작제가 완전히 이제 무너지게 된 거고요. 어, 일단은 국가로부터 땅을 받은 농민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 명의의 땅이 생긴 자영농들이 대거 육성되게 됐다라는 거야. 근데 이게 말이 좋아 자영농이지 이게 자영농이냐? 니네들이 나중에 대출 받아갖고 은행에 대출 받아서 집을 샀어. 그러면 그게 니네 집이야? 은행 집이지. 근데 명의는 문서상 니네 집이니까 니네 집이라고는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상환금 못 갚으면은 경매에 나오겠지. 아무튼 이런 자영농들이야. 그래서 한계점은 뭐냐면 요렇게 해서 땅을 받기는 해서 내가 자영농이 됐단 말이야. 명의상 내가 내 땅이 있어. 근데 이 상환금을 오 년 동안 착실히 납부 못하면은 이거 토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자영농들 중에서 일부 많이 토해서 다시 소작농으로 전락된 케이스가 많았다. 자, 한계점 얘기할게. 첫 번째, 농지의 제한적인 개혁이었다. 즉 개혁의 대상은 농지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농지가 뭐야? 농사짓는 땅. 그러니까 친일파 애들이 갖고 있는 뭐 현찰 자산이라든지 공장단지 이런 건 개혁의 대상이 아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친일파 애들이 재산 그대로 유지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개혁이 굉장히 지연됩니다. 오십일 년이나 이제 개혁을 진행해요. 그러니까 이거 법은 사십구 년에 나왔어. 그러니까 그동안 법의 허점을 찾았던 지주들이 일단은 기준이 삼 정부잖아. 나 이 이상만 안 갖고 있으면 돼. 그래서 이 삼 정부 이상의 자기의 토지를 이제 팔아요.
그래서 이때 대거 땅이 많이 공급되기 시작해. 나와, 공급량이. 어? 그리고 이제 또 친척들 명의로 차명으로 돌려. 그럼 이 지주는 몇 정보만 갖고 있어? 삼 정보만 갖고 있으니까 개혁 대상이 안 된 거야. 그래서 개혁 끝나고 나서 차명으로 돌린 내 땅을 다시 회수하거나 어 이제 낮은 가격으로 이제 팔았던 이 땅들을 다시 회수하는 이런 지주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개혁이 지연돼서 제대로 된 개혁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지가증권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내가 매입당한 지주야. 그러면 채권을 발행해야 돼. 상환금을 받기 위해서. 자, 내 땅의 가격이 적혀져 있는 채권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거 발행 못 해가지고 중소지주들이 몰락하기도 해요. 한글 몰랐기 때문에 관공서에서 증권 발행이 힘들었고요. 그리고 이게 내 땅이라고 하는 걸 증명 못해서 지주들이 땅만 뺏기고 끝나는 경우가 많았어. 그래서 이것 때문에 중소지주들의 몰락으로도 이어졌다. 토지개혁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국전쟁 얘기할게요. 천구백오십 년부터 오십삼 년까지 육이오 한국전쟁 터지게 되는데, 자, 이거 연도는 상식이야. 어, 보니까 이 차 세계대전하고 뭐 한국전쟁 광복, 영어 비문학 뭐 이런 거 나오는 것 같은데, 어, 한국에서 살면 이건 상식으로 알아야지. 모르면 부끄러운 영역이에요. 자, 아무튼간에 이제 북한, 북한. 북한은 한국전쟁 전에 어떤 상황이었냐. 이 북한의 수상이 누구야? 일성 김이잖아요, 김일성. 이 김일성은 한국전쟁을 남조선 민족해방전쟁이라고 불러. 이유가 애가 생각했을 때는 남조선은 아직 자본주의 국가로부터 그 빈부격차 문제로부터 못 벗어나온 거야. 그래서 남조선을 공산화시키자. 그러면 뭐 남조선 주민들 해방시키려면 애네 혼자만으로 힘은 불가능할 거 아니야. 그래서 소비에트 연방공화국의 스탈린에게 시티코프 외교관을 통해서 도움을 요청해요. 그래서 이제 이제 소련이 조건 단단 말이야. 중국의 마오쩌둥한테 지원 약속 받아와라. 그럼 지원해줄게. 그래서 이제 중국이 지원해주겠대. 그래서 이제 소련도 결국 지원하는 쪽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련과 중국의 지원을 받아서 북한은 전쟁 준비를 한 거고요. 그리고 이 사십팔 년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만든 국군부대가 있는데, 뭐 지금도 존재하는 북한의 정규군입니다. 조선인민군 군부대가 있었어. 이 조선인민군의 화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중국 땅 연안에서 이 차 국공내전하면서 활약하고 있었던 에이스 군부대죠. 중국의 국공내전에서 활약했던 이전에 연안의 조선의용군 있지. 이 조선의용군을 오십 년 사월까지 총 오만 명을 인민군 안으로 편입을 시켜요. 그러니까 인민군에 잘 싸우는 애들이 들어온 거고 군대 숫자도 늘고 화력도 세졌겠지. 자, 그리고 이제 남한 얘기할게. 남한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국군이 있어. 이 국군이 산 돌아다니면서 산에 숨어서 사회주의 운동하는 애들을 빨치산이라 그러는데, 파르티잔, 즉 이 빨치산들을 토벌하고 다녀요. 김일성이 소련의 스탈린한테 이렇게 호언장담했어. 이 전쟁 시작되게 되면은 어 뭐 지 말로는 뭐 일주일 안에 끝난대. 그 이유가 조선 인민군이 남침을 시작하면 산에 남조선 땅에 숨어있는 빨치산들이 전국 각지에서 무장 폭동 시위를 일으키고, 이렇게 되면 정, 이제 이 전쟁 일주일 안에 끝난다고 호언장담해요. 근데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죠. 국군들이 이제 빨치산도 어느 정도 토벌하고 다녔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애치슨 선언이라고 하는 게 있어. 이 애치슨이 누구냐면 미국의 국무장관이야.
그래서 이 우리 애치슨 씨가 일월 십이일자를 기점으로 동아시아의 극동방위선이라는 걸 설정을 하는데, 극동방위선은 뭔지 알려줄게. 자, 여기 필리핀부터 알루시안 열도까지 이렇게 극동방위선을 그은 거야. 그래서 여 안에 뭐가 터지게 되면 여 안에서 미국이 뭐 군사적으로 지원하겠다라는 걸 합의를 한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는 필리핀과 그 다음에 일본은 들어가 있어도 대만과 남조선은 빠져 있어. 그러니까 이제 김일성이가 이걸 해석했을 때 남침을 해도 미국이 이 전쟁에 개입을 안 하겠다는 거구나. 그래서 여기에 대한 오해로 쳐들어오게 된 건데, 우리가 이제 극동방위선에 빠진 이유가 있겠죠. 미국이 뭐 우리나라 공산화 해드쇼 뭐 이렇게 해서 냅둔 건 아니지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하고 트루먼이 한미상호 방위 원조협정이라고 하는 조약이 이미 체결하기로 약속이 됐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니 어차피 이 조약을 통해서 보장받는 한반도를 굳이 극동방위선 안에 넣을 필요는 없잖아. 그러니까 김일성이는 이거 모르고 남침을 한 거지. 이렇게 해서 이제 유월 이십오일 날 북한의 선제 공격으로 인해서 새벽 네 시, 일요일 날 새벽 네 시에 육이오 한국전쟁이 시작되게 되었다. 자, 유월 이십육일자에서는 그 국제평화유지기구인 유엔의 총 열여섯 개 국가의 이제 연합군들이 어, 북한을 국-, 공식적인 국제적 침략자로 규명하고 어, 남조선의 이 전쟁을 지원해 줄 것을 합의를 하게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유월 이십칠일 들어가게 되면은 서울 수호작전 문서를 들고 국회의원들이 경무대, 청와대에 가는데, 그때 이승만 대통령은 도망갔어요. 어디로? 대전으로. 자, 그리고 이제 유월 이십팔일 새벽 다섯 시에 피난민들이 건너고 있었던 한강다리를 폭파하게 됩니다. 어, 이승만 대통령은 대통령으로서 하면 안 되는 일을 하기는 했지만 뭐 전략적으로 이점은 없었다라고 할 수는 없어. 그래서 칠월 달에 일단은 이제 한강다리가 폭파됐기 때문에 서울에서 진격을 못했던 북한군 애들이 어 어쨌든 있었기 때문에 낙동강 지역에다 낙동강 방어선을 구축을 해요. 그래서 구월 일일쯤 데려가게 되면 낙동강 방어선 말고 북한군 손으로 다 넘어가. 그러니까 이 김일성 입장에서는 이 낙동강 방어선 하나만 뚫게 되면은 이제 자기가 원하는 뭐 남조선 해방전쟁, 뭐 남조선 뭐 해방되는 거야. 근데 이제 구월 십오일 날 유엔의 총 열여섯 개 연합군은 성공 확률 사 퍼센트 미만으로 측정되는 뭐 Operation Chromite라고 그러죠. 인천 상륙작전에 성공을 하게 되었고요. 어, 맥아더의 계획은 이거였습니다. 유엔 사령관이었던. 인천 상륙작전 성공하면은 북쪽에서 내려오는 북한군의 보급을 전부 다 끊어버리고 양쪽에서 이렇게 협공할 생각이었어. 그래서 이대로 이제 협공하고 밀고 들어옵니다. 이렇게 해서 구월 이십팔일 수도를 뺏긴 지 세 달 만에 다시 이승만 대통령은 서울에 입성을 하게 되죠. 자, 그리고 맥아더는 꿈이 컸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북진 통일을 할 생각이었죠. 그래서 트루먼 대통령의 허가를 받은 어, 맥아더 유엔 사령관은 시월 일일 삼팔선 이북 지역으로 진격을 하기 시작을 해. 그래서 이날을 어, 우리나라 역사 안에서는 무슨 날이라 그러냐면 국군의 날이라 그래요. 국군의 날. 시월 일일. 자, 그리고 이제 시월 십구일 들어가게 되면은 북한의 수도 평양을 함락해요. 남한군과 북, 어, 우리 유엔군이. 자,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 들어가게 되면 압록강, 두만강 인근의 국경선의 해산진 영역까지 이렇게 쭉 우리가 진출을 하게 되는데 곧 전쟁 끝날지 알았지. 그런데 갑자기 마오쩌둥의 중화인민공화국 백만 대군이 인해전술이라는 전술로 그 사람 갖다 파도 치면서 내려오는 전술이야. 자, 아무튼 이걸로 인해서 각 전선별로 십만 명씩 밀고 내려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맥아더는 철수하기 싫었는데 트루먼 대통령이 철수를 하래요. 그래서 이제 십이월 십사일자를 기점으로 해서 유엔과 국군이 함경도에 있는 흥남부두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흥남부두 철수 작전을 계획을 하게 돼요. 이들의 목적은, 퇴각 목적은 부산으로 가는 거였습니다. 그때 이제 북한 피난민 십만 명이 저희 좀 태워주세요, 저희 좀 살려주세요. 흥남부두에서 소리를 질렀고, 유엔 철수 담당, 어, 사령관 같은 경우에는 배에 실어져 있는 군수물자를 전부 다 버려 가볍게 만든 다음에 빅토리아호에 여러 명의 피난민들을 태우고 부산에 상륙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사후퇴 오십일 년 일월 사일 날 우리나라 수도인 서울을 다시 빼앗기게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육십 일 동안 총 공세를 벌여서 삼월 달에 다시 서울을 되찾는 데 성공을 하게 돼. 자, 이 과정 안에서 전선은 삼팔도선을 중심으로 교착 상태에 빠지게 돼요. 서로 이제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상태에 빠진 거야. 그래서 이제 삼 차 세계대전을 확전될 걸 우려했던 소련의 스탈린이 칠월 달에 휴전협정을 제안을 하게 돼. 자, 이 휴전협정이 굉장히 중요한 쪽인데, 휴전협정을 어느 나라가 제안했다고? 소비에트 연방공화국. 일 차 휴전협정 같은 경우에는 개성에서 했었어. 황해도, 북한. 근데 이제 이 차부터 끝날 때까지는 판문점에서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휴전협정이 이 년 동안 지연됩니다. 그동안 이 삼팔도선에서 언덕 하나 차지하겠다고 고지전이라는 무의미한 소모전만 계속됐었죠. 자, 일단은 이, 어, 판문점에서 진행됐던 휴전협정이 이 년 동안 지연됐던 까닭. 일단 첫 번째가 포로 송환 문제입니다. 어디, 아, 포로 송환 문제. 일단 이 포로라고 하는 거는 어, 자국의 입장으로서 휴전협정을 유리하게 끌 수 있는 카드 중에 하나거든. 그래서 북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 남조선 쪽에 잡힌 우리 북한군 포로들을 닥치고 북으로 송환하라라는 이런 이제 요구를 해. 근데 이때 이제 유엔군 쪽에서는 뭐라 그러냐. 아유, 그래도 포로들도 사람인데 포로들의 자유 의사를 존중해주고 싶다. 즉 북한군 포로라고 해서 뭐 아예 북쪽으로 계속 보내는 게 아니라 어, 남조선 살고 싶다. 그럼 남조선에 냅두겠다라는 거지. 이것 때문에 이 년 동안 이제 끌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군사분계선 문제예요. 어디까지 남한의 영토, 어디까지 북한의 영토를 규명할 건지. 이때 남한이 영토를 더 많이 얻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한은 아, 내가 점령한 영토까지 갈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장을 하는 거고, 북한은 이전에 얄타회담과 포츠담 회담에서 합의된 미국과 소련의 그냥 이제 군사분계선, 삼팔도 군사분계선을 중심으로 끊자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럼 우리가 얻은 영토를 다시 북한한테 돌려줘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북한이 불리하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이 년 동안 지연이 됐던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머지않아 이제 휴전이 될 것 같아. 근데 이승만 대통령은 이대로 휴전하게 되면은 전쟁 이후에 우리 남조선이 너무 살기가 힘들어. 그래서 미국 대통령 아이젠하워한테 뭐라도 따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오십삼 년 유월 달을 중심으로 거제도라고 하는 섬이 있어요. 경상도 이제 남단에 있는 조그만 섬인데 여기에 반공포로 수용소가 있어. 반공포로가 뭐냐면 북한군 포로인데 공산주의가 뭔지 모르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석방시켜도 문제를 일으켜 안 일으켜? 일으킬 가능성이 거의 없어. 그래서 이제 거제도에 있는 이만 명 정도 되는 반공포로들을 아이젠하워 미국 대통령의 일멸 동의 없이 멋대로 석방을 해버립니다. 아니 그래서 뭐 아이젠하워 미국 대통령이 이때 당시에 굉장히 화가 난단 말이야. 그래서 승만아 너 노망이 났냐? 왜 갑자기 포로들을 석방하고 난리냐? 그러니까 이제 이승만이 난 자유를 사랑한대요. 그래서 계속 석방할 거래. 그래서 네가 뭘 원하길래 이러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승만이 나중에 아이젠하워 미국 대통령하고 전쟁 끝나고 나서 오십삼 년 시월 일일 달을 기점으로 한미상호 방위조약이라는 걸 체결하는데 이 사건을 이용해요. 한미상호 방위조약의 핵심 내용은 뭐냐면 전쟁 끝나고 나서 우리나라 전쟁 복구자금, 즉 차관 도입. 차관은 뭐 돈, 돈 주는 거죠, 돈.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어, 주한미군을 주둔시키는 거. 주한미군은 무슨 뜻이겠어? 주둔한다 어디에? 한국에. 그 미군이. 그래서 지금도 주한미군 주둔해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자를 기점으로 해서 판문점에서 최종적으로 정전협정이 마무리가 되게 되는데요. 어, 이 정전협정 같은 경우에는 어떤 나라의 서명만 명시되어 있냐면, 자, 휴전협정 때 소련 없어. 자, 이렇게 있었던 거야. 북한 대표, 중국 대표, 그 다음에 이제 뭐 미국 대표라도 할 수 있죠. 뭐 유엔군 대표, 이렇게 해서 세 국가만 참여한 거야. 남조선 같은 경우에는 전쟁 시작하자마자 이승만 대통령이 유엔 사령관한테 작전 통수권을 넘겼기 때문에 어, 유엔군이 이제 입장 대변하는 거고요. 어, 소련은 없습니다. 뭐 소련은 뭐 지금까지도 직접적인 군사 개입을 하지 않았다. 제삼의 국가, 중립국가로서 휴전을 제안했을 뿐 이렇게 얘기하는데 엄연한 개입한 사례는 다 발견이 됐고요. 자, 그래서 소련은 없어요. 자, 일단 정전협정은 어떻게 되냐? 다 미국이 원하는 대로 가. 포로들은 자유의사를 존중해서 어 이제 해줄 거고, 그 다음에 어 이십이 시, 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정전협정이 오전 열 시에 합의문이 체결이 되게 됐고요. 그럼 열두 시간 후거든? 오, 이십이 시가? 이십이 시까지 얻은 땅까지가 북한의 영토, 남한의 영토를 규명하겠대. 그러니까 북한한테 어떻게 보면 열두 시간의 시간을 남쪽, 남쪽이 준 거죠. 유엔군 측이. 이렇게 해서 열두 시간 총력전이 벌어지게 됐고, 그 열두 시간 총력전에서 죽지도 않을 때 한국 군인 장병들이 많이 죽게 됐다. 자, 그럼 한국전쟁 결과에 대해서 이쪽에다가 좀 이렇게 쓸게요. 결과. 어, 몇만 명 죽었는지 외울 필요는 없어. 자, 아무튼 간에 결과. 자, 일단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승만 우상화 작업이 한국전쟁 이후에 있게 됩니다. 이승만과 친일파 정치인들이 옛날부터 계속 강조했던 게 있거든. 우리의 주적은 뭐 친일파도 아니야, 일본도 아니야. 즉 우리나라를 다시 먹으려고 하는 공산주의자들이야. 그래서 이게 공산주의 나빠요. 이게 반공체제거든.
그래서 이게 더 강화되게 되는 계기가 한국전쟁 사건이다. 왜? 아, 진짜 공산주의자들의 침략으로 인해 가지고 부모 형제가 총칼에 죽었잖아. 그러니까 빨간색 하면 이제 경기 일으키는 세대가 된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한국전쟁 끝나고 나서 당연히 유엔군의 대표적인 나라가 미국이잖아. 그래서 이 미국 문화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미국 군부대 옆에서 그 음식물 찌꺼기 통이 나와요. 그러면 그 음식물 찌꺼기를 이제 끓여서 먹어. 이걸 꿀꿀이죽이라고 그러는데 다른 말로 미국 군부대 옆에서 탄생했다고 해서 이제 부대찌개야. 그리고 이제 미국 군부대 애들이 여기서 음악 듣다 보니까 미국 팝 같은 것들이 이제 이때 유행을 할 수밖에 없겠지. 어. 자, 그래요. 뭐 한국 끝났어요. 뭐 토지 황폐화됐고 뭐 생산수단 공장 파괴됐고 뭐 인구 감소하고 이거는 외울 필요가 없지. 이거는 이해의 영역이잖아. 그지? 어. 자, 그리고 이제 북한 얘기할게. 북한. 북한은 당연히 김일성이 왜 이 전쟁 일으킨 것 같아? 김일성은 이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뭐 남로당파, 국내파라고 불리는 박헌영도 숙청하고 김원봉도 숙청해. 즉 자기 권력에 반대되는 세력을 숙청하기 위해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임진전쟁 일으킨 것도 군사력 배출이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 사건 기점으로 해서 반대파를 육이오 한국전쟁 명분으로 숙청해서 김일성 일 인 독재체제 구비에 영향을 끼쳐주게 됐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본입니다. 일본은 이때 한국전쟁 도중에 유엔군한테 삼 년 동안 군수물자 엄청 팔아 제껴가지고요. 어, 삼 년 만에 어, 이 차 세계대전으로 초토됐던 일본, 일본의 경제가 다시 원상복구됩니다. 그래서 일본 측은 뭐라 그러냐. 아, 조선 덕분에 특별한 수익을 얻었다. 그래서 이걸 뭐 조선특수 또는 한국특수라고 부른다. 아니, 그리고 이제 여기 한국전쟁이 실제로 터지다 보니까 여 이제 사회주의 국가들이 연합을 해가지고 동아시아를 공산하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다라는 이유로, 아, 물론 중화인민공화국 출범 이후에 일본이 원래 반공기지로 채택이 돼서 일본을 이제 힘을 길러주는 반공기지화 정책이 있었는데 어쨌든 한국전쟁 이후에 일본에게 더 힘을 넣어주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거 뭐 교과서에는 안 나오지만 실제로 그 일본은 평화헌법 구조상 군대를 보유할 수가 없어. 이 차 세계대전이 일으킨 전범이잖아. 그래서 군대 보유 못하게 미국이 그렇게 헌법을 제정했는데, 어, 자위대라고 해가지고 오십사 년에 한국전쟁 끝나고 나서 경찰 군부대는 만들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그게 군부대는 아니고 경찰 부대야. 거의 이제 준핵무장 수준의 군사력 갖고 있는 애들이지. 자, 그리고 이제 중화인민공화국은 괜히 남의 나라 전쟁 개입해서 백만 명 뒤지고 가요. 그래서 그 백만 명 갖다가 타이완, 대만 공격했으면 이미 대만 통일됐을 거야. 그래서 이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대만 통일의 기회를 지금까지 상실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국군이 우리나라 한국 민간인들을 학살한 사건이 있는데 이거 굉장히 많아요. 근데 거기 보면 이제 노근리 학살 사건이 있는데 미국이 노근리 주민들을 학살한 사건이야. 미군이 빨갱이 소탕 명분으로. 근데 그거는 안 나오니까 이 두 개만 외워놓자. 자, 이게 좀 시험 문제 많이 나와. 보도연맹 학살 사건이라고 있어. 이 보도연맹은 사십구 년에 만들어진 건데 북한보다 남조선 지역의 사회주의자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아, 생각해봐. 여기가 이제 농사 지으니까 지주는 소수인데 다수가 뭐야? 소작농이야. 그래서 여기가 사회주의자들이 많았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자본주의 국가잖아. 그러면 얘네들 어떻게 해야 돼? 자본주의로 전향시켜야 될 거 아니야. 남조선에 있는 사회주의자들을 자본주의로 전향시키는 그런 조직이 보도연맹인데 이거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를 안 하는 거야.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서 이 교육 프로그램 이수한 사회주의자들한테 보리 주고 쌀 주고 막 그랬어. 그래서 이때 먹을 게 없었던 해방 직후에 많은 사람들이 사회주의가 뭔지도 모르는데 여기서 무슨 교육 프로그램 들으면은 밥 준다는 거야. 그래서 먹을 거 얻기 위해서 보도연맹에 단체로 가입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승만이 한국전쟁 끝나고 나서 여기에 가입돼 있는 애들은 원래 뭐였어? 빨갱이들이었잖아. 그래서 얘네들 가만히 냅두면 북한하고 손잡고 폭동 일으킨다고 해서 보도연맹에 가입되어 있는 죄 없는 한국 민간인 삼십만 명을 학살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학살당한 애들은 진짜 좌익 사회주의자가 아닐 수도 있어. 그러니까 민간인들이 다량 죽은 거죠. 그리고 이제 거창양민 학살 사건. 그 거창이라고 사과 유명한 곳인데 이, 이 사람들도 이제 북한 인민군하고 내통하고 북한 인민군한테 도움 줬다고 해서 거창 주민들을 끌고 와가지고 학살한 거예요. 잔혹하게 국군들이. 그래요. 아무튼 뭐 요런 이제 사건이 있었다. 그래서 딱 여기까지.